아, 척히님 히드라 그 착륙하는 법 아시죠? 저기 위에서 아래로 내리 꽂아가지고.
히드라요?
네.
어, 모르는데.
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번 멋있게 착륙하는 법.
와, 응.
음,
어, 또 꿀팁을 배우겠는데.
이렇게 같이 와야 되니까 조금 한 바퀴 돌아가지고.
뭐하지?
아, 돌아가지고.
오케이.
이렇게.
자, 제 꽁무니를 한번 봐보세요.
응.
이렇게 가다가 쭉 그냥 직사로 내리 꽂아요. 이렇게
응? 응.
가다가 E 누르면서 이렇게 하면은 터져요. <laughs>
<laughs>
도주가 맞았대.
아, 그 타이밍을 잘 잡아야겠구나.
네, 타이밍 잘 잡아야 되네. 멀리 보세요. 멀리.
아.